버스 옵니다.
가라. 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기우기에 찾아오신 여러분. 오늘 포스터를 보시면 저 제이쿤 퀄텟의 제이쿤으로 보이는 사람이 좀 많이 살이 쪘죠? 다음 곡은 재즈 스탠다드곡 If I Should Lose You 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
예.
이거를 헤드를 둘이 해볼까요? 선생님 불러주시고 반주하고 솔로 할 때.
같이 한번 들어보는 거. 네. 네, 뭐 몰라.
예!
반응이 뭔가 좋은 것 같아서. 어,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아요.
아, 제가, 제가 지은 곡입니다.
오!
<laughs> 근데, 아니 근데 뭐 재즈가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작곡을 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은 아닌데요.
어, 대단해요.
어, 저도 이 곡을 제가 지금 서른다섯, 넷 정도 됐는데요.
오.
한 스물, 대학교 때 만들었으니까 만든 지 한 십 년 됐거든요.
천재다, 천재.
근데 곡을 잊고 살다가 어, 어, 다시 재즈를 시작해볼까 하고선 펴봤고 쳐봤는데 곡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저 혼자. <laughs> 근데도, 근데 여러분들도 이 곡을 듣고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제가 너무, 음, 감개가 무량합니다. 네, 햇살이라는 곡이었습니다.
어?
That was like within like my first like ten minutes of meeting you.